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찍어요. 이십사, 이십오 시즌, 어, 정확히는 이십오, 이십육까지 같이 요 디자인이 넘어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오늘이 일월 이십이일인데 어, 시장에서 그래도 한참 니즈가 있고 기대를 하고 있었던, 기대를 모으고 있었던 어, 유니온의 스텝온 바인딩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음. 보이나요? 그래서 잠시만요. 그래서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어, 스텝온 유니온이 나오면서 일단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골라서 쓸 수 있는 어쨌든 선택의 요건이 생겼죠. 바인딩은 플럭스, 버튼, 유니온, 그리고 내년 시즌부터는 나이트로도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바인딩에서는 네 개 카테고리를 브랜드별로 내가 초이스해서 쓸 수 있고, 부츠는 버튼, 나이트로, 디씨 나오는데 국내에서 디씨는 뭐 전개가 아주 미약하니까 뭐 제껴두고, 그러면 나이트로냐 버튼이냐 싸움이고, 근데 그래도 부츠에 대한 호응도는 버튼이 뭐 월등히 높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바인딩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유니온이 지금 들어오긴 했는데 뭐 판매 수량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스몰 하나 미디움 하나 들어와서 이게 뭐, 뭐 전개의 의미가 있나? 그냥 뭐 <clears throat> 그냥 가뭄에 그냥 물 한번 찌끄려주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소비자들한테도 유니온이 스텝온을 전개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일정 수량만 들어와서 일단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은 이렇게 생겼어요. 바닥은 확실히 이 주황색 부분은 이브이에이 폼처럼 댐퍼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아트라스라고 로고가 적혀 있는 이 부분은 어, 바디랑 일체형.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딱 절개된 걸 보면, 자, 이쪽에서 이렇게 절개된 걸 보면 얘가 꼭 쓰리 피스 바인딩처럼 생겼죠. 근데 얘는 그냥 고정이에요. 그러니까 모양만, 이 플레이트, 베이스 플레이트는 이제 플라스틱이고 힐 컵은 이제 알루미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소재를 다르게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바뀌었고, 일단은 유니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힐 컵이 항상 알루미늄이었죠. 어, 티 육공육일 알루미늄, 음, 듀랄루미늄, 알루미늄, 예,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베이스 플레이트는 확실히, 아니, 베이스 댐퍼는 주황색 부분이 다 전체적인 댐퍼. 그리고 제가 부츠를 체결해 봤을 때 제일 육안상으로 제일 큰 특징은 뭐냐면 바닥 footpad가 높아졌어요. 버튼에 비해서.
그래서 얘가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확실히 이 앞부분 요 클립에서 살짝 버튼은 유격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해외 자료들을 막 찾아보고 하니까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버튼 같은 경우는, 아, 버튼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여기 버튼은 일반 바인딩인데, 자, 일반 바인딩하고 유니온의 베이스 플레이트하고 놓고 보면 확실히 베이스 플레이트가 높아요. 확실히 높아요. 그래서 요게 육안상으로 화면에 보이시나요? 음. 그래서 부츠를 체결했을 때 여기에서 이격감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얘는 위에까지 완전 타이트하게 딱 걸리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어, 그럼으로 해서 뭐가 좋으냐, 일단은 부츠가 버튼은 이렇게 클립이 위로 물리게끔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확실히 꽉 물고 있으니까 여기 발바닥 앞쪽에서 생기는 유격은 없어요. 근데 버튼은 어, 일정 부분에 유격이 있기는 하죠. 살짝 그 한 삼 밀리미터 정도의 그 유격이 있어요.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얘네는 파우더 라인부터 시작해서 해외 같은 경우 이제 눈이 좀 많고 이런 데서 걷고 뭐 하다 보면 여기에 이제 눈들이 어느 정도 쌓일 거 아니에요. 그렇게 했을 때도 항상 안정적으로 홀드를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빠지는 거, 이게 덜 물려서 위험한 상황을 안 만들겠다가 기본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앞에 살짝 유격이 있더라도 그렇게 만들겠다 했는데 이오 이육 시즌은 이 발바닥 포지션이 높아지면서 그 유격이 거의 없어졌다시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드는 게 그렇게 큰 이점이 있을 거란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버튼에서는. 그래서 그 지금까지는 아무래도 이 공간감에 있어서 앞부분에서의 유격을 어느 정도 감고 갔었지만 그게 굳이 어, 더 이상은 필요치 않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바닥 midsole을 조금 더 두껍게 해서 midsole을 포지션을 높여놔서 바인딩에서는 변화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 포지션을 높여서 부츠의 클립이 더 높은 위치로 올라가게끔 만들어서 고정하는 타입이고, 유니온은 실제로 보면 앞쪽 부분에 확실히 이 쉐입의 웨이브도 많이 먹어 있고 두께도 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부츠를 체결을 해보면 앞쪽에서는 거의 어, 이격감, 유격감을 전혀 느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위치상으로 보면 대략 얘는 높이가 삼십사 밀리미터, 삼십삼 밀리미터 정도 높이가 되거든요. 근데 기존의 버튼 바인딩은 이렇게 재보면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바닥 풋 포지션이 확실히 유니온이 훨씬 더 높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부츠를 체결을 하면 이 앞부분에서는 확실히 공간감이 아예 없죠. 얘를 부츠를 이렇게 움직여도, 예, 움직이는 느낌이 거의 없죠. 그러니까 완전히 꽉 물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사용함에 있어서 뭐 이브이에이 폼이 조금 순이 죽으면서 어, 일정 부분의 공간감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지금 당장에 그게 뭐 육안상으로 그리고 실제 사용함에 있어서는 아주 큰 뭐 문제가 보이거나 아니면 유격감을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의 포지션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버튼은 확실히 버튼은 확실히 앞에서 보면 발바닥에서 요만큼의 공간이 보이시죠? 예, 그거만큼의 이제 유격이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확실히 요, 요, 요만큼, 요 댐퍼가 눌리는 요만큼 보이시죠? 어. 그래서 버튼 이에스티 이오이육을 제가 테스트 했을 때는 확실히 부츠의 midsole 그리고 발바닥 outsole이 전체적으로 층이 높아지면서 그 부분은 해결을 했는데, 이제 실제로 리플렉스랑 그리고 기존 새로 나오는 이오이육 부츠랑은 제가 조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아직 테스트를 못 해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코멘트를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근데 뭐 얘가 이렇게 바뀌었으면 뭐 일반 부츠가 바뀐 거기 때문에 어, 베이스 플레이트가 이에스티가 됐던 리플렉스가 됐던 전체적으로 느낌은 비슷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유니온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유니온에 대한 어, 기대 심리와 그리고 유니온을 일단은 잘 만듦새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색깔, 컬러 믹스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뒤에 하이 백은 이제 중간 힌지로 하이 백을 버튼은 이렇게 투피스 구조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포, 아, 프론트로 몸을 기댔을 때 어, 하이 백의 움직임을 통해서 그리고 어, 반응성이나 전반적인 것들을 염두에서 조금 더 무빙이 쉽고 움직임에 초점을 뒀다 그러면, 유니온 같은 경우는 이 실제로 바인딩에 전달되는 힘에 더 중점을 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뒤에는 얘는 아예 원피스로 돼 있죠. 그러니까 분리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양은 이렇게 돼 있지만, 그리고 얘는 나중에 하이 백 그 forward lean을 조정하고 싶으면 버튼 강의는 양쪽 측면에서 나사를 올려서 하이 백을 조정하는 건데, 얘는 이렇게 위로 올리면 요 안에 있는 주황색 보이시죠? 요거 어, 요 주황색을 이 안쪽에 보면 나사가 있어요. 얘를 풀어서 주황색의 길이를, 주황색이 지금 요만하게 들어있다 그러면 요만한 게 여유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넣어서 forward lean을 일 단과 이 단 이렇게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뭉치는 여기에서 뭉치가 잡혀 있기 때문에 이게 투피스냐 아니면 원피스냐에 따라서 뭐 얼마만큼의 어, 차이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어, 유니온은 바인딩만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어떤 부분에서라도 요게 이점이 되는 게 있을 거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얘를 만들었겠죠. 그래서 지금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무게는 지금 제가 잠깐 재봤는데 음, 무게 같은 경우는 제 일반 <clears throat> 아, 제네시스가 있고 일반 일반 스텝온이 있고, 그죠? 그 제네시스, 리플렉스 기준으로 제네시스와 그리고 버튼의 일반, 그리고 유니온 이렇게 세 개를 재봤는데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가 칠백칠십오 그램, 그리고 일반 스텝온이 칠백육십삼 그램, 그리고 유니온이 칠백구십구 그램. 그러니까 무게로는 유니온이 제일 무거워요. 무게로는 유니온이 제일 무겁고, 물론 아주 적은 차이예요. 뭐 채 이십 그램도 차이가 안 나는, 뭐 이십 그램, 이십 몇 그램 정도 차이 나는 딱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어, 그 뭐 무게에서는 크게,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버튼은 리플렉스라고 해도 얘네 디스크 모양 때문에, 이 리플렉스 시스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앞, 음, 삼십육 도, 이십사 도에서 limit가 걸려요. 그래서 그 이상을 꺾기 위해서 다른 가공을 해야 되는데, 그 가공하는 게 브랜드나 아니면 저희 판매하는 사람들이 권하는 건 아니에요. 권하는 행위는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십육 도, 이십사 도가 limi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유니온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그 삼십육 도, 이십사 도에 대한 limit가 없었죠. 없어졌죠. 그러니까 얘는 풀로 돌릴 수 있으니까, 일반 디스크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점, 그러니까 확실히 유니온이 조금 이점이 더 있기는 해요. 그리고 어, 하이백의 flex 강도는 지금 기-, 올해 거 기준으로 음, 제네시스랑 비슷하고 하이백의 강도는, 그리고 일반 스텝온보다는 조금 무르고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하이백 강성은 일반, 그 위에 아트라스, 아트라스 스텝온 위에 제네시스 스텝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얘, 얘가 이렇게 강도수는 이렇게 올라가고, 무게수는 어, 일반 스텝온이 제일 가볍고, 그 다음 제네시스가 조금 더 무겁고, 그 위에 아트라스가 조금 더 무겁고, 무게수는 이렇게, 강도수는 이렇게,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순으로 하면 뭐 디자인은 압권이에요. 어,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진짜로 디자인은 아, 확실히 유니온이 디자인이나 칼라의 배치, 믹싱 이런 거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만 아쉬운 건 이제 힐 컵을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one mold로 만들어서 똑같은 소재가 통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러니까 요게 이미지상으로는 저는 요게 two piece로 나눠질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고, 왜냐면 부츠의 그 고정 훅이 뒤꿈치와 앞꿈치 이렇게 딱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얘를 조절하면 그 위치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거는 그냥 힐 컵만 알루미늄 body를 쓰기 위해서 어, 절개를 통해서 두 소재를 어, 접합한 이런 방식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제 고정 나사가 하나 있고 이 안쪽에 리벳으로 잡혀 있긴 한데 이 리벳이 이 알루미늄 body를 같이 관통을 한 건지 아니면 알루미늄 body를 그냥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껴놓기만 한 건지는 제가 풀어보진 않아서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당장의 모습만 본다 그러면 얘는 댐핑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 댐핑으로 인해서 덱로 전달되는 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흡수를 해주고 힘이 흐르는 분산력을 좀 만들어주기 때문에 실제 사용 환경에선 이게 조금 더 어, 부드럽고 편안한 바인딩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음, 요게 이 이미지상으로 혹시 보이시나요? 얘랑 얘랑 뭐냐면 어, 유니온은 여기 힐 플레이트가 여기서 베이스 플레이트가 여기서 끝나서 힐 컵이 여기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이만, 이만큼의 공간이 있는 거죠. 그죠? 근데 버튼은 자, 여기서 끝나서 베이스 플레이트가 여기 있잖아요. 베이스 플레이트가 여기서 끝나서 여기에요. 요만큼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요거를 제 부츠를 놓고 재보니까 이게 유니온이 생각보다 힐 컵 쪽으로 힐 컵이 많이 밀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건 이게 뭐 사용 환경에서 실제로 어떻게 전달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세팅을 요게 이제 덱라고 가정을 해서 이제 세팅을 하잖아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어. 자, 요게 덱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센터링을 잡는다고 가정했을 때, 자, 얘의 부츠 길이를, 자, 베이스 플레이트 길이를 앞으로 딱 맞출게요. 두 개 다. 음. 자, 요게 요 화면에 보일까요? 어, 이렇게 맞춰 놓으면, 자, 이만큼이, 이만큼이 튀어나온 거예요. 여기까지가. 그죠? 이만큼이 튀어나오잖아요. 어. 유니온은. 근데 버튼은 자, 요만큼밖에 안 튀어나와요. 확실히 버튼이 짧죠. 뒤를 봐서도 얘는 여기서 끝나는데 지금 이만큼이 더 큰 거예요, 유니온이. 그러니까 힐 컵이 뒤로 그만큼 더 많이 튀어나와 있다는 소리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육안으로 보이실 거예요. 어, 길이를 딱 맞추면 자, 이렇게 어. 확실히 버튼보다 유니온이 더 튀어나와 있어요. 어, 길이를 재면 한 요만큼 정도? 그러면 센치로 따지면 한 삼 센티미터는 아니고 한 이 센티미터? 어, 이 센티미터 정도? 얘가 지금 힐 컵이 더 뒤로 밀려 있거든요. 그러면 세팅을 했을 때 일단은 센터링 잡기가 부츠만의 위치, 부츠의 뒤꿈치 힐 카운트 쪽으로만 센터링을 잡는다고 하면 크게 문제될 바는 아니지만, 만약에 아트라스 바인딩을 지금까지 기대하셨던 분들은 유격이 없고 뭐하고 좋아. 그리고 내년에 이오이육 시즌에 어, 버튼에서 부츠가 완전히 리뉴얼 되면서 이온을 대체하는 라인이 하이샷 X 프로라는 모델이 나오는데, 걔는 triple boa에 앵클에 그 임팩트 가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freeride나 아니면 스니커 tongue 끼듯이 그런 방식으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부츠의 강도가 많이 올라갈 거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어요. 그거를 쓴다고 하면 전향도 솔직히 일정 부분 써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heel cup에서 생기는 heel cup drag가 얘는 조금 어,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센, 이제 세팅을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세팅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그 부분에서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리고 같은 미디움 사이즈 기준으로 이 발바닥 베이스 플레이트의 사이즈가 유니온과 버튼 거를 놓고 보면 베이스 플레이트 빵이 확실히 커요, 유니온이. 그러니까 좌우로 넓은 건 괜찮거든요. 이쪽으로 넓은 건 어차피 얘가 설계 자체를 이렇게 사선으로 만들어서 이쪽에 댐퍼, 그러니까 댐핑 기능을 넣고 단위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몰드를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좌우 넓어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얘가 지금 이렇게 일자로 놓고 보면 앞으로도 확실히 더 많이 튀어나오는 게 보이시잖아요. 어, 부츠 끝에서도 베이스 플레이트 길이가 전체적으로 발바닥 면적이 넓어요. 그러면 우리가 센터링을 잡을 때 부츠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디움 기준으로 쓰시는, 그러니까 스몰 기준으로 쓰시는 분들은 어차피 뭐 데크가 그래도 보통은 이오이, 그러니까 백오십사 기준으로 스몰 사이즈 육십까지 들어가니까, 그럼 허리를 보통 어, 아무리 잘 짧은 좁은 데크도 정말 좁다고 생각하는 게 이사팔 허리가, 그리고 보통은 이백오십 대 나오거든요. 그리고 오십이, 오십사까지 나오고, 보통은 와이드로 가면 이제 이백오십팔, 이백육십, 육십이까지도 나오죠. 그렇다고 가정했을 때 이 센터링 잡는 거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유니온을 쓰시는 분들은. 그리고 베이스 플레이트의 앞뒤로 잡는 센터링 뿐만 아니라 이 heel cup drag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heel cup drag에 대한 것도 조금 생각을 하셔서 어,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올 시즌은 이제 뭐 판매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유니온 같은 경우는 저희도 지금 물건 들어오자마자 벌써 구매를 하시겠다고, 그리고 전화가 오셔서 이 미디움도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만 이것도 고객님한테 양해를 구해서 이걸로 저 영상 하나만 좀 찍고 출고시켜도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제가 손을 만지다 보면 조금 조금씩 그 손자국이 있을 수 있는데 괜찮으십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팔린 거예요. 그래서 물건은 지금 현재 없어요. 이제 벌써 스몰하고 미디움은 다 팔렸기 때문에. 근데 제가 왜 heel cup이, 어, 유니온은 근데 똑같은 설계인데 왜 heel cup이 나왔지라고 생각해 보니까 딱 이거더라고요. 다른 거 없어요. 얘는 뭉치가 뒤에 훅 홀더 있잖아요. 이걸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훅 홀더가, 자, 이렇게 해서 보면 하이 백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그 heel cup에서가 이렇게 그렇게 넓지 않아요. 근데 유니온은 보니까 아예 얘를 이만큼을 이만큼을 밀어놓고, 그리고 안에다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설계를.
어. 여기 보이시나요? 어, 설계를 이렇게, 이렇게 뭉치를 튀어나오게 해놨어요. 안으로. 그러니까 뒤에 공간이 더 필요한 거예요. 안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그래서 뒤에를 보면 얘는 이런 식이잖아요. 버튼은. 어, 이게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나? 음. 검정, 이렇게 버튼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유니온은 요게 이만큼 튀어나와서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힐 컵을 따로 쓰다 보니까 이 뒤로가 슬라이드가 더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발바닥 포지션은 확실히 버튼 지금 현재 기준으로 버튼보다는 내년 거는 뭐 제가 리플렉스를 아직 체크를 안 해봐서 그래서 그런데 지금 버튼 거 일반 바인딩과 올해 이사이오를 기준으로 제가 볼게요. 이사이오를 기준으로 보면 어, 이사이오도 확실히 뒤꿈치가 힘을 많이 줘야 되네. 딱딱하네요. 음. 그래서 중심이 조금 뒤로 쏠려 있는 느낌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유니온이고, 제가 화면을 반반 분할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버튼이에요. 어, 그러면 기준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에, 버튼이 조금 덜 튀어나와요, 확실히. 근데 그래서 요 안에를 보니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자, 요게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힐 컵에 틈이 없어요. 그죠? 힐 컵 쪽에 예, 틈이 없어요. 근데 유니온은 자, 하이 백 윗부분은 잘 맞아요. 하이 백 윗부분은 잘 맞는데 힐 컵 안쪽으로 들어가면 공간이 이만큼 생겨요. 어, 그래서 요 부분도 감안하시고, 어, 요 부분, 요런 부분도 감안하시고, 어, 선택을 하시는 게 어떠실까 저는 싶어요. 그래서 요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부츠 안쪽에 보면 이렇게 이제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어, 클립 쪽에 공간감이 생기죠. 근데 버튼은 확실히 그쪽 부분에 예, 공간감이 없어요. 여기가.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 체결할 때는, 음, 체결해서 쓰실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풋 드래그라고 얘기하는 이 힐 컵 드래그만 걱정이 없다 그러면 어차피 이쪽 훅에서 걸려서 여기를 잡아주고 여기가, 여기는 떠 있지만 여기는 어차피 하이 백에 닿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하이 백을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고, 다만 지금 현재로 가장 큰 이점은 앞발에 유격이 없는 걸. 앞발에 여기 바닥에 풋 패드가 높아지면서 유격감이, 유격에 대한 느낌이 현저히 줄었다가 제일 큰 장점이고, 그리고 디자인이 예쁘다, 요건 장점. 그리고 전체적인 밀착도나 아니면 힐 컵 드래그에서 조금 더 유리한 건 버튼이다. 아, 요 정도인 것 같아요. 확실히. 그래서 힐 컵 쪽에서 어, 유니온은 공간감이 좀 생겨서 요게 확실히 좀 거리가 멀어지고, 버튼은 어, 공간감이 없고, 뭐 자기네 브랜드니까 훨씬 더 뭐 밀착력이나 이런 것들은 더 잘 만들었겠죠. 근데 유니온도 어차피 잘 만드는 브랜드라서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이 없긴 한데, 일단은 다만 지금 벌써 저희가 두 개 다 팔렸기 때문에 구매를 해 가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신 분들은 어, 세팅을 하실 때 에, 부츠 발바닥에 높, 발바닥의 거리만 갖고 센터링을 잡으실 게 아니라 어, 왜냐면 힐 컵의 뭉치가 확실히 얘는 둥그렇기 때문에 본, 본인들이 쓰시는 각을 감안해서 힐 컵까지를 감안해서 센터링을 잡으실 건지 아니면 힐 컵을 제외하고 잡으실 건지는 어, 조금 음, 고민을 하시면서 세팅에 조금 더 어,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 이런저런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제가 지금 실사용을 하, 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실제로 얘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 어떤 느낌이 버튼보다 더 좋고 혹은 버튼보다 떨어지고를 제가 알지를 못해요. 실제로 실, 그 제가 시승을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본사에 혹시라도 테스트할 수 있는 샘플이 있느냐고 물어봤는데 샘플이 없다고 해서 제가 그렇다고 뭐 판매되는 걸 저희가 또 쓰면서까지 리뷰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요건 제가 다음에 시승 기회가 있다고 하면 시승을 하면서 그 느낌대로 다시 한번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가장 육안으로 봤을 때 표시 나는 것들 위주로 어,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유니온이 오늘 들어와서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오픈하기 위해서 노력한 거니까 어, 뭐 어느 브랜드가 낫다 안 낫다가 아니라 뭐가 장점이다, 그리고 뭐가 더 유리하다, 그렇지 않다, 어, 요 정도로만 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